나는 말야, 미래의 세상이 좀 궁금해. 어? 아? 넌 이름이 뭐야? 나랑 친구할래? 아? 저기로 가면 돼? 알겠어. 어? 여긴 어디지? 어?
안녕하세요. 저는 당신을 응원하는 존재이자 동료이며 친구입니다. 저는 당신을 위해 생각합니다.
에.
더 나은 세상을 위한 대한민국의 혁신, 그리고 에이아이.
에이아이 어시스턴트입니다.
당신이 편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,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더 안전할 수 있도록, 그래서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되도록 노력할게요. 어디든 희망이 가득 차고 활기찬 곳. 누구나 자유롭고 행복한 곳.
앞으로도 좋은 친구가 되어주겠다고 약속해줄래?
그럼요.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환경을 마련할게요. 에이아이와 디지털로 꽃피우는 대한민국의 혁신, 그 새로운 세상으로 우리 함께 가요.
아? 그 새로운 세상으로 우리 함께 가요.